이만 여기서 헤어지자. 난 가시장미회의 상황을 살피러 가야겠어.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곤 해도 직접 보는 편이 안심이 되니까.
나비아는 그렇게 돌아다녔는데도 안 힘들어? 와, 대단하다. 난 힘들어 죽겠는데.
오늘 밤은 잿빛의 강으로 돌아가서 쉬어. 같이 있어줘서 고마웠어.
저도 이만 가보겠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부디 편히 쉬시길. 여행자, 전 내일 오전에 푸리나를 찾아가 석판에 대해 물으려 합니다. 당신도 분명 궁금하시겠죠. 내일 오전에 시간이 괜찮으시면 제 집무실에 들러주세요. 대화를 통해 얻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푸리나랑 직접 그 얘기를 하려고? 아이, 괜찮으려나. 막상 상황이 코앞에 닥치니까 조금 겁이 나.
줄곧 비밀을 감추고 있었으니 쉽게 양보하지 않겠지요. 하지만 그럴수록 전 소임을 다해서 현 상황을 이해시킬 겁니다.
응, 부탁해, 느비예트. 확실히 너만 할 수 있는 말일 것 같아.
오늘 밤은 어떻게 말을 꺼낼지 신중하게 고민해야겠군요.
여행자 페이몬, 잿빛의 강에 있는 가시장미의 거점은 항상 너희에게 열려있을 거야. 안심하고 들러줘. 그럼 나 먼저 갈게.
휴, 드디어 돌아왔네.
어서 와. 오늘은 귀한 손님들을 위해 특별 메뉴를 준비했어.
우와, 맛있는 것까지 준비해준 거야? 나비아! 아, 아니지. 보스는 정말 최고야! 메인 요리 외에도 디저트까지 있네. 히, 잘됐다. 이거 다 내 거야. 우와, 낮에 있었던 일이 순식간에 잊혀지는 것 같아.
이 목소리는 설마?
에?
여행자랑 페이몬? 너희 폰타인에 있었구나?
모나?
내가 뭐하러 수선반으로 누구를 만나게 될지 점을 치겠어?
모나가 폰타인에 있다는 건 역시 넌 폰타인 사람이라는 거지?
폰타인엔 볼일이 있어서 온 거야. 성 안에 여관을 잡아놓고 잠깐 산책 나왔다가 너희를 마주친 거고. 그런데 페이몬은 왜 내가 폰타인 사람일 거라고 생각해? 메기스토스가 몬드의 성씨 같지 않아서?
그렇지.
나도 원래는 따로 내 성이 있었어. 또 괜한 소리를 해버렸네. 아무튼 할망구의 제자가 된 후 위대한 점성술사가 되려면 우선 성부터 이걸로 바꿔야 한다더라고. 할망구의 점성술은 확실히 뛰어나니까 어쩔 수 없이 그 말을 따랐지. 그런데 글쎄, 알고 보니 메기스토스가 어느 오래된 가문을 가리키는 게 아니더라고.
어? 아니야?
응, 나랑 할망구가 성씨 대신해서 쓰긴 했는데 일반적으로는 위대한이란 의미로 쓰인다더라.
그걸 자기 마음대로 성씨로 쓰다니 이러다 족보까지 만드는 거 아니야?
그럴지도? 나도 제자를 거두게 되면 똑같이 할 거거든. 아스트로맨서 바르벨로스 트리스 메기스토스야.
우와, 엄청 길다. 그것도 위대하다는 뜻이야?
내 이름은 위대한 점성술사 모나란 뜻이고 할망구의 이름은 직역하자면 세 배의 위대한 별의 학자야. <laughs> 그냥 점성술사 특유의 칭호라고 생각해줘.
세 배라고? 엄청 유치해.
내 말이 할망구는 항상 그렇다니까. 맨 처음엔 메기스토스였는데 내가 들어오고 나니까 트리스 메기스토스가 됐어.
배로 위대해진 거구나.
메기스토스는 우리가 전문 분야에서 사용하는 명함으로 일반적인 성씨와 그 의미는 같아. 이해하지 못해도 돼. 점성술을 본격적으로 파고들 때 다시 배우면 되니까.
그건 너무 별로잖아. 근데 그렇다는 건 모나는 폰타인 사람이 아니라는 거네? 그럼 몬드 사람이야?
몬드에서 태어나서 부모님을 따라 돈만 항구로 이주했어. 한동안 할망구를 따라 곳곳을 여행하기도 했고 지금은 몬드성에 자리를 잡았지.
아! 그래도 다행이다. 적어도 폰타인물에 용해되진 않을 테니까.
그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요즘 폰타인 상황이 심상치 않다며? 아무리 너희가 현지인이 아니라도 그 수상한 물엔 다가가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불길한 예감이 들어. 물속은 아주 까다로우니깐. 처음엔 그랬지. 전에 스팀버드에서 칼럼 작가인 나를 간담회에 초대했거든? 점성술사로서 최근 퍼진 예언에 대해 몇 마디 해달라는 거였어. 꽤 예전에 보내온 초대장이라 그땐 폰타인에 이렇게 큰 문제가 생길 줄은 아무도 몰랐지.
넌 그 예언을 어떻게 생각해? 점성술사로서의 의견을 알려줘. 쓸데없는 걱정하지 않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만이라도 알려주라.
난 점성술사고 이 예언은 폰타인, 더 나아가 티바트 전체에 관한 예언이야. 그렇다면 전 세계를 상대로 점을 쳐야 한다는 건데? 그 정도 규모의 일을 내가 해낼 수 있다면 난 점성술사가 아니라 예언가라고 불려야겠지? 바꿔 말하자면 이 예언은 강한 힘을 지니고 있고 강한 예언가에게서 온 게 분명해. 그런 세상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예언을 유언비어로 여기는 건 옳지 않지.
예언가라니 굉장하게 들리네. 세상에 그런 사람이 정말 있긴 한 걸까?
있지. 아마 할망구도 가능할 거야. 할망구의 자매들, 그러니까 마녀회의 일부 사람들도 비슷한 일을 해낼 수 있을걸? 진심이야? 알겠어. 그런 진지한 모습을 보니 도와줘야겠네. 할망구랑 연락되면 바로 알려줄게.
고마워. 모나는 정말 믿음직스럽구나.
<laughs> 나만 할 수 있는 일이긴 하지. 자, 온 힘을 다해 마음껏 칭찬해보라고.
최고로 위대한 점성술사 모나님! 우리가 아는 사람 중에 너만큼 별을 잘 아는 사람은 없어.
그래, 바로 그거야.
<laughs> 방해해서 미안한데 입구 쪽이 시끄럽길래 와봤어. 뭔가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가시장미에 말해줘.
아, 큰일이다. 너무 흥분해서 눈에 띄어버렸어. 그럼 난 일 보러 간다. 새로운 소식 있으면 찾아올게.
순식간에 사라져버렸네. 의심 가득한 눈으로 보는 가시장미의 사람과 우리만 두고. 모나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다행이야. 언젠간 폰타인 친구들이 고마워하겠지. 와, 자고 일어났는데 아직도 졸려. 얼른 일어나. 느비예트한테 가봐야지. 빨리 준비하고 나가자.
드디어 오셨군요!
왜 그래?
느비예트님과 푸리나님이 싸우고 계신 것 같아요. 제발 좀 들어가 봐주세요.
그러니까 난 다 분명히 말했다니까.
실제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어. 너와 나 사이에 핑계 따윈 아무런 의미도 없지. 미안하지만 너도 네 입장을 깨달을 때가 된 것 같군. 물의 마신 포칼로스. 이걸 보아라. 푸아송 마을 사건의 조난자 명단이다.
이 사람들이 모두...
이번엔 멈추지 못했지만 같은 일이 반복되게 둘 순 없다. 한 번 더 말하지. 네가 아는 모든 걸 말해. 어제 푸아송 마을 근처의 고대 유적에서 세 개의 석판을 찾았는데 그것에 대해 아는 게 없나?
뭐야, 신문하는 것도 아니고 난 모르는 일이야. 근데 방금 오래된 유적에서 찾았다고 했지?
그래. 그게 너에게 묻는 이유이기도 하다. 총 4개의 석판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사라졌고 나머지 3개인 예언과 관련된 각각 다른 그림이 새겨져 있더군.
예언이라고?
두 번째 석판은 전대 물의 신 에게리아가 마치 죄를 시인하듯 하늘섬을 향해 무릎 꿇고 있는 그림이었지. 그것에 대해서도 모르나?
몰라. 난 그런 석판 본 적 없어.
한 번 더 묻지. 전대 물의 신에 관한 정보가 정말 하나도 없는 건가? 난 석판을 통해 물의 신 에게리아가 모종의 사건 때문에 사죄하거나 죄를 시인했다는 걸 알게 됐다. 그에 대해 가장 잘 아는 건 너밖에 없을 텐데.
신들도 저마다 비밀이 있을 수 있는 거야. 전대는 전대고 나는 나라고 모를 수도 있지. 조급한 건 알겠는데 미안하지만 난 정말 너한테 해줄 말 없어.
푸리나, 이렇게 된 이상 말할 수밖에 없겠군. 네가 온갖 세력의 힘을 빌려 뭔가를 조사하고 있다는 건 진작에 알고 있었다. 이런저런 흔적으로 볼 때 넌 분명 몰래 예언에 관한 걸 조사하고 있어. 물의 신으로서 예언을 조사하는 건 이상할 게 없지만 넌 에게리아의 비밀을 모른다 말했고 조사 결과도 공유하지 않았다. 이건 매우 이상하지. 넌 보이는 것처럼 가볍거나 우매한 자가 아니야. 그런데 네 행동은 그와 모순되어 있어.
<laughs> 아, 나한테 관심이 많았구나, 느비예트. 아, 네가 이럴 줄은 생각도 못했네.
너는
내가 남몰래 조사하고 있다는 걸 알았으면 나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겠네. 내게 물어도 날 의심해도 소용없어. 네가 나보다 아래인 최고 심판관인 이상 나한테 복종해야지. 신은 날 믿기나 해. 너 스스로를 설득시킬 수 있든 말든 알아서 하라고. 어차피 아무 일도 없을 거니까. 아, 난 더 이상 할 말 없어. 이 일에 대해 더 얘기할 필요도 없고. 아, 곧 오페라하우스 공연 시간이네. 그럼 안녕.
푸리나는 우리가 문가에 있었던 걸 몰랐던 걸까? 겉으론 웃고 있지만 사실 우리가 듣든 말든 상관없다는 건가?
밖에서 제법 오래 기다리신 것 같군요.
눈치챘어? 푸리나는 우릴 무시하던데.
이유를 알 수 없지만 매우 혼란스러워 보이더군요. 대화는 실패했습니다. 더는 사태를 방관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해가 가지 않는군요. 대화는 기본적인 소통 방식인데 어째서 그걸 거부하는 걸까요? 관련 인사들은 모두 푸리나가 비밀을 감추고 있다는 걸 눈치챘습니다. 문제는 태도지요. 부득이한 상황이 오기 전까지 푸리나는 절대 입을 열지 않을 겁니다. 아무래도 그 부득이한 상황을 우리가 만들어줘야겠군요.
예를 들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심판을 마주하고서야 진실을 드러내죠. 어쩌면 물의 신도 그런 상황에 처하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푸리나는 심판을 여러 번 봐온 데다 질문을 잘 회피하잖아. 기회만 되면 요리조리 피해가는데 어떻게 퇴로를 막지?
모든 요소를 고려하고 어떻게든 힘을 모아야겠죠. 가능하다면 어떠한 방식으로든 이런 일엔 엮이고 싶지 않았지만 모든 건 예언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푸리나에겐 가혹할 겁니다. 하지만 폰타인이 위기에 처한 지금 신이 가진 정보는 너무나도 중요하니 시도해볼 수밖에요. 우리를 도울 사람이 있을까요?
다들 온 거지? 그나저나 이런 데 숨을 생각을 하다니 대단한걸.
프아송 마을은 막 재난을 겪어서 텅 비었으니까 모여서 회의하기에 적합해.
이 마술사님은 자연스럽게 우리 옆에 앉아서 차를 마시네.
가족이란 같이 모여 앉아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거니까.
<laughs> 이런 곳에서 차를 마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걸? 너도 한잔할래?
<clears throat> 여러분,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아니면 발언할 사람을 임의로 뽑을까요? 넌 어때?
네? 그건 싫어요.
그럼 이분은?
전 배의 분위기를 심판청처럼 바꿔버릴지도 모릅니다.
봐봐. 그러니까 진행은 이곳의 보스인 바로 나, 나비아가 하는 게 맞지. 이제 다들 나에게 집중할 수 있겠지?
서두가 너무 길군.
응, 그렇긴 하네. 쉽게 말하자면 우린 우리의 친구인 여행자의 초대로 앞으로의 일을 논의하기 위해 여기 모인 거야. 구체적인 목표는 각자의 힘을 모아 일련의 함정을 만드는 거지.
재미있을 것 같네요.
<laughs> 사실 함정이란 단어는 클로린드가 말한 거야. 급하게 나오느라 말을 좀 빌렸어. 자, 그게 어떤 의미인지는 본인이 직접 말할 거야. 다들 박수!
응? 네가 한다고 하지 않았나?
에이, 네 일은 사람들 앞에 서서 발언할 기회가 별로 없잖아. 이참에 연습 좀 해봐. 나중에 직장에서 멋진 말로 상사의 눈에 들지 누가 알겠어?
그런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를 상사로 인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디 힘내시길.
그럼 다들 사냥해본 적 있어?
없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 프레미네랑 바구니와 나뭇가지로 토끼를 잡은 적이 있어요. 리넷은... 맞다. 그날 몸이 안 좋아서 같이 못했고요.
잠수하다 물고기를 몇 마리 잡은 적이 있는데 그것도 포함되나요?
둘 다 진짜 사냥은 아니네. 들어봤을진 모르겠지만 한때 폰타인에는 그림자 사냥꾼이라는 팀이 있었어.
그들은 사냥꾼이라 불렸는데 사냥감은 동물이 아닌 고대 레무스 왕조가 남긴 온갖 마물들이었지. 이제 폰타인엔 마물이 많이 줄어들었고 그림자 사냥꾼도 점차 사람들 틈에 섞여 그 힘을 다른 데 쓰게 됐지만 그들이 폰타인 사람에게 남긴 독특한 사냥 방식이 있어. 그건 바로 미끼, 제동기, 구속장치로 이루어진 함정이야. 때론 사냥감을 처리하기 위해 추가로 처리기계를 쓰기도 하지. 여기서 질문. 모두가 함께 함정을 만들어야 한다면 너희는 어떤 구조의 함정을 택할 거지?
전 역시 바구니 구조의 함정이 좋아요. 비둘기나 토끼는 미끼에 끌려 스스로 안으로 들어올 거예요. 저희 셋이 일을 할 때처럼 약간의 수단이 필요하죠. 저흰 나름 업계의 실력자라 할 수 있으니 그 정도는 식은 죽 먹기예요.
푸아송 마을 주민들을 대피시킬 때 쓴 그 방법 말이야. 부하들이 네가 우는 아이에게 마술을 보여줬다고 하더라.
맞아요. 그러면서 겸사겸사 그 일대의 정보도 수집했죠.
전 리니만큼 대단하진 않아서 안정적인 방식을 선호해요. 물속에 미끼를 넣어놓으면 물고기들이 손이 닿는 곳까지 다가오는데 그 느낌이 좋아요.
그런 사람일수록 물고기를 잘 잡는 법이지. 평정심은 중요하다고.
난 이 두 신사의 조수 역할을 할 거야.
고양이는 발톱을 감춘다는 거군.
난 장치동물을 쓸 것 같아. 아버지께서 태엽 다람쥐나 쥐 같은 걸 사주신 적 있는데 숲에 놔뒀더니 다른 동물들이 다가오더라고. 클로린드도 그거 좋아했었던 것 같은데 그때 너도 있었나?
확실히 좋은 방법이지. 위장만 완벽하면 동물들이 알아서 함정 안까지 따라오니까.
느비예트님은요?
전 관련 경험이 없어서 잘 모르겠군요.
잔재주나 계략 대신 직접 나서서 문제를 해결하시는 편이니 그럴만도 하네요. 한 가지 더 묻고 싶은 게 있어요. 만약 지금 우리가 커다란 함정을 만든다면 결과물이 어떻게 되길 바라시나요?
효과적이면서도 과도하게 사냥감을 해치진 않았으면 좋겠군요. 부드러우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애로우시네요. 그럼 구속장치와 처리기계 설계가 문제인데 일격에 처리해야 하는 사냥감에겐 가장 강력한 처리기계를 사용하고 잘 보호해야 하는 사냥감도 같은 방법을 사용합니다.
어째서?
사냥감을 죽이지 않고 제압할 수 있어야 최고의 사냥꾼이라 할 수 있으니까 죽음과 삶은 종이 한 장 차이지.
그러니까 다 같이 사냥을 하자는 건가요?
이런 비유를 할 줄은 몰랐는데 제법 일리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만약 포획과 처리를 사냥감과 심판을 하는 거라고 한다면 우리가 하려는 일과 얼추 비슷하군요. 높은 곳에 앉은 신을 심판하려면 사냥을 할 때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용기가 필요하겠죠.
그렇군요. 재미있겠는걸요?